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수강 신청을 하는 날인데요. 지금 시간이 열 시 이 분인데 저는 열 시 반에 수강 신청 시작이거든요. 피씨방 가기엔 너무 늦어서 전 집에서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강 신청 사이트에 들어가 볼게요. 학수번호 입력하고 저는 십육 학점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. 아니 그리고 저희 학교는 예비과목 신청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약간 장바구니 같은 건데 아, 제가 이 예비 과목이라는 게 존재하는지 모르고 예비 과목을 안 한 거예요. 만약에 실패했을 때의 대안을 여기 이렇게 두 개 적어놨습니다. 그리고 네이비즘을 켜서 어, 아, 여기 있다. 이렇게 대충 하고 oh my god, 이거 뭐야 뭐야. 아, 아 떨리네요. 아, 제발 다 성공할 수 있기를. 아, 미친. 아, 안돼 안돼. 아, 아 미쳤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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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냐. 신청 신청. 오, 쉽다 쉽다. 와, 아, 씨. 아, 아, 미칠 거야. 아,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. 신청 신청돼요. 아, 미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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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아, 잠시만 잠시만. 청춘을 위한 영화 해체 안 돼, 안 돼? 아, 아, 진짜 장난 똥 때리나. 진짜 성찰관 표현, 성찰관 표현, 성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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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찰. 괜찮아, 괜찮아. 하나도, 하나도 안 괜찮아, 이씨. 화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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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시 반. 화목, 화목, 화목 열 시 반. 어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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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나 지금 몇 개 했지?
뭐지, 이 끔찍한 시간표는? 아, 전 열심히 학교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